환자가 119 구급대를 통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전문의나 병상이 없어 다른 병원으로 재이송된 사례가 반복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조국혁신당 김선민 의원실이 소방청으로부터 제출받은 119 구급대 재이송 건수 및 사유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난 한 해 119 구급대로 환자가 이송됐으나 병원의 거부로 다른 병원으로 재이송된 건수는 총 4,227건으로 집계됐다. 한 차례 재이송된 건은 4,113건, 두 차례는 84건, 세 차례는 14건, 네 차례 재이송된 경우도 16건이나 됐다. 재이송 사유로는 전문의 부재가 1,771건으로 전체의 41.9%를 차지하며 압도적이었고, 기타 1,121건, 병상 부족 635건, 1차 응급처치 476건, 환자 보호자 변심 141건, 주취자 43건, 의료장비 고장 40건 등이 꼽혔다. 병상 부족 사유를 세부적으로 보면 응급실 부족이 454건으로 가장 많았고, 입원실 부족 92건, 중환자실 부족 85건, 수술실 부족 4건 등 순이었다. 응급실 뺑뺑이 현실을 입증하는 대목이다. 올해도 현재 진행형이다. 상반기까지 119 구급대 재이송된 사례는 총 2,645건으로 1차 재이송 2,533건, 2차 83건, 3차 12건, 4차 17건 등으로 파악됐다. 재이송 사유는 지난해와 동일하게 전문의 부재가 1,081건으로 가장 많았고, 기타 722건, 1차 응급처치 359건, 병상 부족 338건, 환자 보호자 변심 86건, 의료장비 고장 35건, 주취자 24건 등으로 확인됐다.